전화하고 지금 나를 자르려고 작정을 했어. 근데 어머 너희들 여러 여러 거 지금 있네. 나는 지금 이 마음이 타 죽겠는데 이러기까지 하네. 그래갖고 내가 부회장한테 얘기했어. 부회장님 이만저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제 부회장 알지. 요거 제일로 처음에는 부회장한테 얘기하니까 지금 요 상황인데 나한테 세상에 나한테 세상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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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요.
그러겠지. 응, 응. 음, 마음고생 많이 했겠다, 어쨌든.
부회장이 그랬어. 부회장한테. 그랬더니 부회장이 그래요?
아이고야.
어, 이것들 한번 쓰레기를 한번 봐가지고 할 필요가 있네. 딱 그더만 딱 갔어. 정소장한테. 갖고는 그랬다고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가서 정 소장님 황규성 씨 그런 거 알죠? 이랬대. 그러니까 예 알대. 그러면 반장들한테 이만저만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딱 그러니까 아이고 안 했어요. 제가 뭐 그거 안 했어요. 어?
그렇게까지 안 했겠지만.
황, 어, 황규성 씨가 얼마나 눈치가 빠른데 그래요. 저 안 했어요. 그러더란다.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 개새끼 나쁜 새끼.
엄마, 음.
그래서 나는 지금 고수면이랑 그 내가 잡으려고 해도 못 잡았잖아. 말하자면 노조에서 내가 했는데 지가 그렇게 이제 유도를 해버렸어. 뭐 이제 자르려고 하니까 내가 못 자르겠어. 아니 요원이 같은 경우는 나이도 저기 정년도 아니고 근데다가 저기 응? 이유도 뭣도 없는데 왜 이 여, 여 명단에다가 넣냐. 자를 사람 이제 그 계약기간 말기에다가 왜 넣냐 그랬더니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하고 싸우려고 들고 저기 그 허리가 등이 굽었다. 그렇게 얘기를 핑계를 그런 얘기를 해서 어머 그것은 말도 안 되는 건데 자르면 되냐고 이랬어. 갖고는 어 그래갖고는 이제 그래갖고는 안 자르려고 이제 이렇게 뺐어.
밥 숟갈 빼버, 뺏어버려? 그건 아니다.
그, 그러니까 이제 고수미한테 이제 오라고 해갖고 면담을 신청한다고 이제 그랬더만 수미가 우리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노조한테 갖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내가 언니 가서 면담할 때 뭐라고 한가 잘 들어보고 일단 또 우리한테 오세요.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언니가 이제 왔어. 왔더니 뭐라고 그래요? 그랬더니 아휴 사표 쓰고 왔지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언니 사표를 쓰고 오면 어떻게 해요? 사표를 안 쓰고 와서 얘기를 해야지.
안 쓰고서 얘기해야지.
응. 근데 아니 그게 이제 그 왜 그러냐면 더러운 게 쓴 거야.
아유, 그건 바보지.
그 언니가 왜 뭐 왜 어떻게 얘기했냐니까 거기서 그러더란다.
음.
이제 유월 삼십일까지 딱 사표를 쓰면은 고용보험을 삼을 수가 있고 유월 삼십일 지나서 이제 자리가 옮겨질 건데 겁을 주는 거야.
아! 음.
자리가 옮겨질 건데 그 자리 옮기고 나서 거기에서 힘들다고 그만두면 고용보험 못한다. 딱 그러니까 이 언니가 성질나가 사표를 써버린 거야.
음, 그러니까 뱉어버렸구나.
유도를 했던 거야. 그게 어 그게 그 새끼가 그렇게 세상에 남한테 그렇게 모질게 했으니 지금 마누라가 지금 운전하냐고.
이유가 있었네.
그런 얘기 안 나와? 개새끼. 그 새끼는 내가 아주 소리 없는 총 있으면 쏴 죽여도 분이 안 풀려.
나 물 좀 줘. 물, 물, 물. 아, 약 먹으려고 그러는구나.
응. 나쁜 새끼. 내가 그래도 응?
어메, 그런 사연이 있었네.
내가 여기서 미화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대학교는 못 나왔지만 고등학교는 나왔어. 머리 돌아갈 건 다 돌아가. 머리도 잘 돌아가 말하자면. 근데 이 새끼가 나한테 그지랄하고 아이고 씨발 새끼 날 자르라고? 개새끼.
규성이만큼 머리 돌아간 사람 세상에 어디냐?
개새끼.
아유, 미쳤는가 봐, 진짜.
무슨
아니, 그런 일이 있었어? 나 전혀 몰랐네.
그런 얘기를 누가 그런 얘기를 누구한테 하겠냐고.
아유.
부회장한테 하지.
그렇지, 그거야. 뭐하러 개인한테 해.
지금은 지났으니까 내가 얘기하고 성질 나니까 성질 나니까 얘기하는 거야.
하는 거야. 한참 지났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정신 그 나쁜 새끼를 하려고. 근데 지금 마늘 안 걸렸다니까 나 좋아 죽고 왜 이렇게 기분 좋지? 나 그래서 그 말 듣고는.
아이고 정말로.
어메, 그 정신이가 엄청 나쁜 새끼여. 처음에 거기다가 세상에 도청장치까지 다 설천 새끼여, 그 새끼가. 그래. 그 지금 그때 그때 당시 이탁 소장이 시키니까 그때 물건 주는 물건 주는 사람이었거든, 정신주가. 이탁 소장이 시키니까 그다 도청장치까지 딱 달다고 싹 걸리니까 쫓아나갔는데 그 저쪽 언니들이 다시 들어올 때 정신주 다시 부르면 안 된다고 막 그랬었거든. 도청장치까지 한 사람 왜 불렀냐고.
그건 아니다.
아, 그거다가 돈 떼먹은 거 봐봐. 수당 화장실 삼만 원인 거 막 그러고 떼먹었는데 그냥 찾아줬잖아. 지 눈에 똑보고 알잖아. 근데다가 또 그거 이번에 그 세금 같은 거 다 그거 그렇게 했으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찾아줘야 할 텐데 세상에 두 번째 것도 조옥순 씨가 한 거 그것도 세상에 조옥순 씨 것만 딱 찾아주니까 조옥순 씨가 이제 여러분 여러분 통장에 돈 들어온 거 보고 통장 들어온 거 보고 나서 해야지 하고는 딱 통장 돈 들어왔대. 그러고 나서 딱 발설해 해보니까 이천십일 년 이후에 사람 다 찾아줬잖아 또.
음.
이렇게 나쁜 새끼요. 두, 두 연놈들이 앉아가고 그걸 같이 하지 같이 안 해?
아유.
둘이?
하여튼 용역은 이리 떼먹고 저리 떼먹고 우리는 뭐 칼이야 칼. 칼자루가 무서워. 아이고 칼자루 잡은 사람들은.
지가 나 같은 나 같은 사람한테 그냥 남한테 피해 안 주고 그냥 뭐 바른 말하고 올바른 이야기 한 사람한테 그렇게 한, 한 사람들은 지구가 나중에 좋은 일 안 생겨.
아이고. 잘 가시게요.
예, 수고하셔.